그건 오이.
고기 맞았어요. 이건 뭘까요?
그건 도넛.
저는 맞았어요. 이건 뭘까요?
선생님, 그건 뭐예요?
참외.
아, 참외예요.
내가 이겼다.
<laughs>
이건 뭘까요?
나타.
나타 맞았어요.
선생님, 재미있어요.
재밌어요?
네.
이건 뭘까요?
그거는 버스.
버스 맞았어요. 이건 뭘까요?
그거, 그 뭐예요?
가위.
가위.
어. 이건 뭘까요?
어, 그거 모르는데? 그 뭐예요?
양.
양. 아, 오, 선생님 똑똑해요.
이건 뭘까요?
그건 가방.
가방 맞았어요. 이건 뭘까요?
그거 우산.
우산 맞았어요. 이건 뭘까요?
그거, 그 뭐예요?
냉장고.
냉장고. 냉장고에 뭐를 넣어요?
음, 뭘 넣어요?
아, 물을 넣어요.
이건 뭘까요?
헉, 그거 선생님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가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그 뭔데요?
이거 수박.
수박.
그리고 이거 손에다 보는데 뭐야?
네.
내가 안아줘 해볼게.
네.
어, 어, 전부 다 뭐야? 정리해야 있다?
<laughs> 네, 정리하세요. 의자에 뭐가 올라가 있어요? 선생님, 이제 앉아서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보자. 뭘까요?
그건 배.
배 맞았어요. 이건 뭘까요?
그거는 고추.
근데 고추 먹으면 안 돼?
고추는 너무 매워.
고추 너무 매워. 고추 먹으면 안 돼?
어, 고추는 먹으면은, 아, 매워, 매워! 이럴 수 있어.
나 선생님한테 다른 거 해볼게.
네.
나
선생님, 저 책 좀 읽어주세요.
책좀 알겠습니다.
네. 네.
이거 해볼게요.
네, 읽어주세요.
이건 뭘까요?
그건 자동차 책인가요?
이거는 뭘까요?
네, 책 읽어주세요.
엄마 이쪽에 와봐야지.
아, 이쪽에 알았어요. <laughs> 선생님, 까다로우시네요.
이건 뭘까요?
그건 세단,
세단 맞았어요. 이건 뭘까요?
해치백,
해치백 맞았어요. 이건 뭘까요?
에스유브이,
에스유브이 맞았어요. 이건 뭘까요?
그거 스포츠카,
카톡 맞았어요. 이건 뭘까요?
리무진.
리무진 맞았어요. 이건 뭘까요?
그거 뭐예요?
엄마가 알려줘봐.
버스.
버스 맞았어요. 이거 뭐예요?
그건, 그건 택시.
택시 맞았어요. 이건 뭘까요?
이거 뭐예요?
엄마가, 엄마가 알려봐.
<laughs> 저 모르는데요, 그거?
이건 택배가.
아, 캠핑카예요. 워, 선생님 많이 아네요.
이건 뭘까요?
이거는 포크레인.
이거, 아, 이거 뭐예요?
포크레인 아니에요?
어, 내 포크는 아닌데요?
어, 그거 뭐지? 구급차인가? 소방차예요?
토마토 아닌데요?
그거, 그 뭐지? 사다리차인가?
사들이 좋아하는데. 붉은 거는 뭐지?
소방차?
토마토? 노란색 토마토나봐.
노란색 소방차는 엄마도 처음 보는데요.
이건 뭘까요?
경찰차,
경찰차 맞았어요. 이건 뭘까요?
구급차.
구급차 맞았어요. 이건 뭘까요?
그거는 탱크로리래.
탱크오이?
어.
어, 이거?
아, 그거? 그거 스노모빌? 눈에서 타는 건가 본데?
음, 타는 거.
응.
이건 뭘까요?
그건 탱크로리래요. 기름을 싣는 거래요.
네, 어, 이건 뭘까요?
그거는 눈에서 타는 스노모빌이래요.
어디예요? 이건 뭘까요?
그거는 겨, 청소차?
청소차.
아, 청소차 닮았네. 아, 청소차 맞네. 청소차.
청소차, 이건 뭘까요?
그건 견인차.
전차 맞았어요.
네.
이건 뭘까요?
그건 탱크.
탱크 이거?
어.
탱크 맞았어요.
네.